네, 안녕하세요. 김용필의 동포세계입니다. 네, 오늘은 10월 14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신문에 주요하게 어떤 뉴스들이 났는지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요, 어제 제가 뉴스 브리핑 시간에 외국인 노동자에게 의존을 했던 이 중소기업에서 인력난을 호소를 하고 있다는 뉴스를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앙일보는요, 이 중소기업체가 외국인 근로자 찾기가 별따기다라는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기사를 보도했던 거를 여러분들 소개를 했었는데요. 이 소식과 함께 어제 고용노동부가 외국인 근로자 관련 법률 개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진짜 신문에, 언론에 주요하게 보도가 됐는데요. 중앙일보가 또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했습니다. 외국인 근로자 10년 체류하며 일을 할 수 있게 됐다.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내용이 개정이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국인 근로자다 그러면은 이 고용 허가제로 들어와 있는 2-9, 그리고 특례 고용 허가제의 일종이죠. 이 방문 취업 H2, 여기에 해당되는 분이라고 하는데, 좀 주요하게는 2-9 외국인 근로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2-9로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국내에 입국을 해서 최장 4년 10개월 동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같은 사업장에서 계속해서 이 4년 10개월 동안 일을 하게 되면은 출국했다가 3개월 후에 다시 재입국에 들어올 수 있는 재입국 특례 이 적용 대상이 되기도 하죠. 근데 이렇게 3개월 동안 나가 있으면은 역시 이게 또 작업장에, 사업장에 이제 인력 공백 현상이 생긴다. 그래서 이 고용주들이 이거를 좀 단축해달라, 이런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어 왔는데요. 그게 이제는 14일, 오늘부로는 1개월로 이렇게 단축돼서 시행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마 중앙일보는 이렇게 4년 10개월 일을 하다가 출국했다가 바로 또 1개월 후에 재입국이 가능하기 때문에 9년 8개월, 그냥 거의 10년 가까이 장기적으로 체류하며 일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제목을 뽑아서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. 그거 외에도요, 이 외국인 근로자 이 재입국 조건을 좀 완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.
이 100인 미만 제조업, 그리고 이 서비스업, 또 농축산업, 이 어업, 그래서 이런 분야에서 같은 업종에서 이 4년 10개월을 계속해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또 역시 재입국을 허용을 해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게다가 이 사업주에게 성희롱 등 이 부당한 처우를 당해서 이직을 한 그런 외국인 노동자에게도 이 재입국 특례 이 대상자로 이렇게 특혜를 부여를 해준다. 뭐 이런 뉴스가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뭐 with 코로나, 뭐 백신 패스 이런 용어들이 언론에 자주 나옵니다. 그리고 이 김부겸 이 국무총리가 공동위원장을 맡게 되는 이 코로나19 일상회복 지원위원회가 이 정식으로 이 출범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단계적으로 일상으로 회복해 나가는 그런 정책들이 추진될 걸로 보는데요. 지금 다음 달 4일, 늦어도 뭐 8일이나 9일쯤에 되면은 이 with 코로나를 시행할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with 코로나라는 의미는 뭐 코로나와 함께 일상을 보낸다는 그런 의미죠. 거기다가 이 정부는 어제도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집합금지를 하거나 또 영업 제한을 받았던 이런 업종, 이 자영업자나 이 소상공인, 뭐 그 손실보상 최대 80%까지 보상해 주는 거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실시를 한다고 발표를 했죠. 그래서 이 소상공인 손실보상제 이 발표 후에 여기에 이제 배제된 업종, 특히 여행업계 쪽에서 이제 반발이 심하다. 그래서 어제 뭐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 청원글도 제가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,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지 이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요, 이에 발맞춰서 이 사적 모임 규제를 완화하는 이 백신 패스 도입을 정부에 공식 건의했다는 소식도 이 언론의 주요하게 나왔습니다. 대표적으로 세계일보 볼까요? 11월 초에 단계적 일상 회복을 하는데 이 백신 패스 도입도 검토하고 있다. 그러면서요, 오는 10월 18일부터 적용될 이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에 식당, 카페 내 이 사적 모임 인원을 8명으로 늘리는 등 백신 접종 완료자 혜택을 늘리는 방안이 우선 검토되고 있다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예를 들면은 식당, 카페 등 이 영업을 밤 10시에서 12시까지로 늘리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 백신 접종자만 예외적으로 또 이렇게 그 시간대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, 뭐 그런 방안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종교시설이나 스포츠 관람, 실내 문화, 체육시설 등도 이 마스크 착용을 전제로 해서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는 참여 인원을 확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, 그러니까 백신 접종자에게는 좀 더 인센티브를 주는 이 백신 패스, 이거를 적극 도입을 할 것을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방안까지 이렇게 제시하면서 건의를 했다는 내용, 네, 주요하게 언론에 떴습니다. 다음 미국과 중국, 네, 국제 뉴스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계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. 이 반미 외교전 나선 중국, 오커스 아시아 안정 해처 이 공동 반대해야 제목으로 나왔는데요. 이 중국이요, 한국 등 아시아 국가들이 참석한 회의에서 미국을 강하게 비난을 하고 미국, 영국, 호주 3국의 새로운 안보 파트너십인 오커스에 대한 공동 대응을 촉구했다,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일본 이야기도 게재가 됐습니다. 이 중국이 불안하다, 일본이 더 불안한 동아시아 만드나 하면서 한겨레 신문이 보도를 했는데요. 일본 이 자민당이 방위비, 그냥 국방 예산을 국내 총생산의 2% 수준으로 올리고 현행 이 방위 정책을 근본적으로 손보겠다는 공약을 내건 그 일본이 이 미국과 힘을 합쳐서 이 동중국해 등에서 거세지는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맞서겠다는 결의를 과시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이렇게 한겨레가 보도를 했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조선일보가 보도했는데요. 미국의 이 노벨과학상 35%가 이민자라는 것입니다. 올해는 그 4명 중 이 3명이 이 이민자 출신이라는 것인데요. 지난 4일 이 노벨 의학상을 시작으로 물리학상, 화학상 등 과학상 수상자 7명이 잇따라 발표됐다. 미국은 그 중에 4명을 배출을 했는데 과학 최강국의 면모를 여실히 입증을 했다. 이 과학계는 미국의 적극적인 인재 유치 정책이 과학 최강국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분석을 했다. 미국 경제지 포브스는 지난 7일 미국 국적의 노벨 과학상 수상자 4명 중 3명이 이민자 출신이라고 보도를 했다. 네, 그 미국 정책재단이라고 합니다. 이 노벨상 발표 직후 공개한 이 정책 보고서에 따르면은요, 1901년도서부터 2021년 이 배출된 미국인 이 노벨 과학상 수상자 311명인데요. 그 중에 이민자가 109명으로 이 35%를 차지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
네, 미국은 뭐 용광로라고도 하고 뭐 이민자의 나라라고 하죠. 그래서 역시 이민자 출신의 이 노벨상 수상자를 또 많이 배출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주요 뉴스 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